안녕하세요, 영신다육입니다. 영신다육 오늘 화분이 어, 아리공방? 네, 아리공방 화분이 새로 들어왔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이 어, 없어서 못 파는 애들이 많아요. 전에 들어왔었는데 이렇게 큰 애들은 안 들어왔었고요. 이렇게 작은 애만 들어왔었는데 요게 없어가지고 제가 못 팔았거든요. 자, 일 번부터 갈게요. 자, 일 번은 크기가 엄청 커요. 이십이 센티미터, 높이가 이십일 센티미터, 한 사만 오천 원짜리 지금 사만 원에 세일하겠습니다. 요 엄청나게 크고요. 이렇게 네, 멋지게 만들었습니다. 숨쉬기 좋은 화분. 네, 아주 네, 화분에 비해서 그렇게 무겁지 않다는 거. 앞에 무늬는요, 네, 조금씩 달라요. <laughs> 그 거의 비슷비슷하게 생긴 것도 있고, 네, 이렇게 이렇게. 네. 자, 크기 보시면 압니다. 사만 원짜리하고 이만 원짜리하고. 자, 사만 원짜리는 네, 이거는 이십이 센티미터, 높이가 이십일 센티미터입니다. 일 번입니다. 자, 이 번은 네, 십팔 점 팔 센티미터, 높이가 십오 점 오 센티미터. 네, 엄청 가볍습니다. 숨쉬기 좋은, 물마름이 좋은 화분이죠. 네, 물마름이 좋은 화분. 여름에 완전 다육이에 좋은 화분. 네, 이렇게 엄청 가볍습니다. 자, 이 번은 어, 이거 보이는 게 아니고 박스에 많이 있으니까요. 주문 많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이 번은 이만 원입니다. 자, 삼 번은 어, 얘가 오만 원짜리 다 되는데요. 제가 세일 많이 했습니다. 사만 삼천 원. 어, 이 화분 만든 공장에서 세일을 못하게 돼 있어요. 제가 좀 세일하면은 누가 신고 들어가요. 신고. 많이는 세일 못 해드리고요. 조금만 세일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. 네. 물마름이 좋은 화분. 진짜 물마름이 좋은 화분이에요. 엄청 까칠까칠 해가지고. 네. 이렇게 큰 것도 제가 한 손으로 들어요. 저 아시죠? 힘없는 거 손에. 네. 자, <laughs> 엄청 커요. 자, 삼 번은 가로가 이십삼, 높이가 십팔 점 오, 사만 삼천 원. 뭐든지 심어도 어울리는, 창도 심어도 어울리고, 야생화 심어도 어울리고, 네, 바이솔 심어도 어울리고, 다, 다 어울립니다. 자, 삼 번입니다. 이십삼 센티미터고 높이가 십팔 점 오 센티미터. 이게는 국내산 화분이라, 어, 조금씩 크기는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거 아시고, 네, 주문 주시기 바랍니다. 정확한 사이즈는 아닙니다. 사 번 이십 센티미터입니다. 가-, 세로가 높이가 십육 점 오 센티미터, 사만 원입니다. 어, 사만 원짜리 전에 사만 원에 팔았는데 다 마감됐고요. 이번에는 오천 원 할인해서 내가 판매하겠습니다. 삼만 오천 원에. 엄청 싸죠? 네. 대박 큽니다. 네.
이렇게 이런 화분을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더라고요. 물마름도 좋고, 네, 숨 쉬, 숨을 잘 쉬니까 화분이, 네, 이렇게 가볍고요. 정말 좋습니다. 자, 사 번에 삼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. 자, 오 번입니다. 오 번은 전에 아마 올라왔던 화분일 겁니다. 네, 오 번은 가로가 십칠, 높이가 십이, 이만 원짜리입니다. 십칠 센티미터나 되고 넉넉하고, 네, 가볍고 물마름이 좋고, 이거 써보신 분들이 엄청 좋다고 또 주문을 주시더라고요. 네, 이렇게. 자, 오 번, 네, 십, 가로가 십칠, 높이가 십이, 이만 원짜리입니다. 얘도 참 창 심고 여러 가지 심으면, 바이솔 같은 거 심으면 엄청 이쁠 것 같습니다. 자, 육 번 가겠습니다. 육 번은 어, 전에 다섯 개인가 밖에 안 들어와 가지고 서로 주라 해서, 네, 그랬습니다. 이번에는 엄청 많이 들어왔어요. 그리고 엄청 저렴하게, 제가 세일 안 하려고 저렴하게, 어, 올린 거니까요. 네, 구경하셔요. 근데 얘는 센티미터가 다 달라요. 네, 이렇게 틀린 것도 다 틀리게 생겼지만은, 자, 육 번은 삼만 원씩에 가는데요. 네, 엄청 요거 사이즈는 어, 요거 삼만 오천 원짜리보다 좀 더 클 수도 있고 적을 수도 있어요. 요렇게 생겼는데, 요렇게, 네, 가벼워요. 무겁지가 않아요. 화분이 엄청, 제가 든 거 보시죠? 엄청 가볍습니다. 이렇게 생겼고, 이렇게 생겼고. 근데 어, 또 다른 거 보여달라면 일 번하고 똑같은 거 주세요 그러면 없어요. 다 틀리게 생겼어요. 이렇게 멋지게 생겼죠. 아주 이게 다육이나 뭐 심어놓으면, 야생화나 뭐 심어놓으면 엄청 멋질 것 같습니다. 제가 치수를 재볼게요. 일 번은 십팔 점 오 센티미터 되고요. 높이는 어, 십칠 센티미터 가까이 됩니다. 자, 이 번도 십팔 센티미터가 넘고요. 삼 번 십육 센티미터, 사 번 십팔 점 오 센티미터, 오 번 십육 점 오 센티미터. 요렇게 사이즈가 다 각각입니다. 그래서 제가 사이즈를 안 적어놨는데 얘는 많이 있어요. 제가 얘는 자, 이 앞전에 너무너무 많은 분들이 주문 주셔가지고 제가 못 드려서 이번에는 어 제가 좀 수량을 넉넉히 드렸으니까요. 네, 주문 주시기 바랍니다. 제가 사진 주시라고 하면 제가 사진을, 네, 또 박스에 내서, 네, 사진을 따로따로 드리겠습니다. 자, 육 번에는 삼만 원씩입니다. 자, 어, 칠 번, 팔 번은 효진 공방침인데요. 네, 새로운 신제품이 나왔습니다. 네, 요렇게 거의 비슷하기는 하는데요. 자, 얘는, 어, 입 있는 데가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. 거의 비슷비슷할 것 같은데요. 제가 사이즈를 재드릴게요. 입 있는 데가 십오 점 오 센티미터. 네, 크죠? 그 다음에 높이는 이십 센티미터 갑니다.
자, 십오 점 오 센티미터, 십오 센티미터도 되고 십오 점 오 센티미터도 되고, 네, 십오 점 오 센티미터, 십오 점 오 센티미터, 십오 센티미터, 십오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되네요. 네, 높이는 이십 센티미터 가까이 되고, 이, 저 얘는 좀 더 커. 이십이 센티미터도 된 거 있고, 크기가 조금씩 다릅니다. 이렇게. 네, 다를 수 있다는 거. 자, 만 팔천 원짜리 오늘 만 오천 원에 세일가로 됩니다. 신제품이에요. 다음, 얘는 더 이쁘죠. 전에 비슷하게 나, 나오긴 했는데 이런 스타일로 거의 비슷해요, 사이즈는. 자, 십오 점 오 센티미터, 얘는 십육 센티미터, 얘는 십오 점 오 센티미터, 십육 센티미터 이렇게 차이가 있어요. 높이는 이십삼 센티미터, 얘가 더 높죠. 자, 얘는요 이만 원짜리인데 만 팔천 원에 갑니다. 자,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. 네. 자, 칠 번, 팔 번은 효진분이었습니다. 네. 자, 구 번입니다. 구 번은 가로가 십사, 높이가 십칠, 만 오천 원짜리입니다. 수제화분이고요. 얘는 일일이 손으로 트윈분을 만들었네요. 이렇게. 네. 무게가 그리 무겁지는 않습니다. 수제화분이라. 네. 이렇게. 어, 다 똑같은 것 같아요. 거의 비슷비슷하죠? 네. 멋지, 멋집니다. 아주. 하여튼 숨쉬기 좋은 화분, 물마름이 좋은 화분이니까요. 아주 좋습니다. 자, 구 번 가로가 십사, 높이가 십칠, 만 오천 원짜리입니다. 자, 십 번, 십일 번은 고래화분인데요. 제, 어, 고래화분이 참 전에 것보다 엄청 멋지게 이렇게 만들었네요. 사각. 네. 요렇게 구멍도 두 개가 물구멍이, 예, 트여 있고요. 요렇게. 네. 요렇게 발도 멋지게 달았습니다. 네. 자, 요것이, 어, 이렇게, 어, 가로가 십이, 높이가 이십 점 오, 네, 이만 오천 원입니다. 제가 만들어본 동그란 것보다 사각이 만들기가 훨 힘들어요. 제가 화분을 지금 수제 화분을 만들고 있는데요. 저희도 가마에 지금 한 가마 들어갔습니다. 유약 처리하고 다시 구워서, 네, 올려드릴 텐데, 자, 십 번에 이만 팔천 원 받으라 했는데 제가 이만 오천 원으로 할인해서 파겠습니다. 사각이고 이렇게 엄청 멋져요. 이렇게. 네. 자, 색상은 이렇게 세 가지 색상이 있고요. 저 박스에 지금 보면은 세 가지 있는 것 같아요. 네 가지 색상 있나? 이 정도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십 번에 가로가 십이, 높이가 이십 점 오, 이만 오천 원 갑니다. 자, 십일 번은 가로가 구, 높이가 십 점 오, 팔천 원입니다. 사각이고요. 네. 얘도 만 원 받으라 했는데 제가 팔천 원만 책정해서, 네, 세일가로 올리니까요. 네. 수제화분들은 좀 비싼 거 아시죠? 손으로 다 만들고, 네, 이렇게 색칠하고 그러려면 시간이 걸려요. 제가 수제화분 만들어 보니까요, 하루에 두세 개밖에 못 만들어요. 이거는 이제 사각은, 어, 많이 만든, 오래 만드는 사람들은 오래 마-, 많이 만들겠죠. 저는 이제 초보라 많이 못 만들겠더라고요. 자, 이렇게 가로가 구, 높이가 십 점 오, 팔천 원에 갑니다. 국내분입니다.